안녕하세요, 문수입니다. 방금 전 KLPGA 투어 메이저 대회 한화클래식이 막을 내렸습니다. 오늘 경기 소식 잠시 전해드릴 텐데요. 임재훈 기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같이 경기를 봤었죠? 예, 오늘 누가 우승을 했죠?
네. 오늘 이다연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죠.
<laughs> 아, 예, 이다연 선수가 정말 오래간만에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laughs>
어, 작은 거인이라고 불리는 선수인데요. 어, 이다연 선수가 어, 올 시즌 첫 우승이자 그리고 또 일 년 팔 개월 만에 통산 여섯 번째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이다연 선수는 방금 전 끝난 어, 춘천 제이드 팰리스 골프클럽에서 한화 클래식에서 어, 최종 합계 십구 언더파 이백육십구 타를 치면서 이 위 최혜진 선수, 롯데 소속이죠. 최혜진 선수를 일곱 타 차로 따돌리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앞선 라운드에서, 그러니까 삼 라운드에서 칠 언더파 육십오 타를 쳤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이제 많이 줄였는데 이 기록이 사실 이천십칠 년도에 그 오지현 선수와 그리고 그 지금 현재 세계 랭킹 일 위죠. 넬리코다 선수가 어, 같이 세웠던 코스 레코드 타이 기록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어, 삼 라운드 때 이제 선두를 치고 나와서, 어, 오늘 우승까지 차지를 했는데, 어, 어쨌든 이번 우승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그 효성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에 일 년 팔 개월 만에 우승이고요. 올 시즌 첫 우승입니다. 그리고 또, 어, 통산으로 따지면 여섯 번째 우승이고, 그리고 또, 어, 이천십구 년 유월에 있었던 기아자동차 한국여자 오픈 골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에, 어, 메이저로서는 두 번째 우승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 우승으로 또 이다연 선수가 또 다승에 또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발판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럼 초반부터 선두 선수는 아니었던 거네요?
그렇습니다. 뭐 첫날은 공동 사 위.
어.
그러니까 첫날하고 둘째 날하고 다 삼 언더파씩 쳤어요. 그래서 첫날 그 삼 언더파를 치면서 공동 사 위로 나섰고, 그 다음에 어, 이틀째 날 또 삼 언더파를 치면서 공동 삼 위로 이제 순위를 한 계단 끌어올렸는데, 삼 라운드 때 이제 칠 언더파를 치면서 단숨에 또 단독 선두로 치고 나왔고, 그리고 이제 이날, 오늘이죠.
어.
오늘 또, 어, 어제와 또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의, 어, 타수를 또 줄여가면서 또 이글도 또 멋있는 또 이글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어, 여섯 타를 또 줄이면서 압도적인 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그러면 어제 기자회견에서 이다연 선수가 부담감 얘기를 하면서 또 재밌는 얘기를 했잖아요. 어떤 얘기 했죠?
그렇습니다. 뭐, 그 올림픽을 좀 봤나 봐요.
네. <laughs>
<laughs> 올림픽을 좀 봤는 모양인데 그 화제가 많이 됐었죠. 안산, 그 양궁의 금메달리스트 안산 선수가 어, 뭐 쫄지 말고 대충 치자, 뭐, 아, 대충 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도 화제가 됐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다연 선수도 아, 그 얘기를 듣고 아, 참 많은 공감이 됐다. 왜 그러냐면 이다연 선수가 사실은 올 시즌에 세 번이나 삼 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세 번 삼 위를 하는 동안에 어, 뭐 단, 선두에도 많이 올라갔었고, 그래서 사실 저도 이제 투어 대회 취재 가서 어, 기자회견에서 참 이다연 선수를 많이 <laughs> 만났는데, 그 이후에 이제 뭐 이, 삼 라운드 때 이제 선두로 나선 다음에 이제 사실 계속 우승까지 갔었어야 되는데, 어, 선두자를 지키지 못하고 마지막 날 좀 무너진다거나 뭐 중간에 좀 순위가 밀린다거나 해서, 어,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었는데, 이번에는 아주 뭐 삼 라운드부터 압도적인 기량으로 이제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제 이다연 선수도 부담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챔피언조에서 경기를 치르는 거에 대해서, 아, 이거 또 이번에 내가 할 수 있을까?
네.
뭐 이런 식의 부담을 많이 가졌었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올림픽을 보다 보니까 안산 선수가 <laughs> 쫄지 말고 <laughs> 대충 쏘자 뭐 이런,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너무 아, 가슴에 와닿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오늘 사실 이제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도 좀 했는데 그 말이 도움이 됐냐 이렇게 또 케인 캐스터가 물어보니까 아, 도움이 많이 됐다.
음. 네. 음.
사실 초반에 좀 떨렸는데, 어, 얘기를 또 그런 얘기가 도움이 되면서 중간에, 중간에 좀 더 이렇게 긴장을 좀 내려놓을 수 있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뭐 이런 얘기를 좀 털어놨던 기억이 있는데요. 어쨌든 앞으로 이다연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는 쫄지 말자 뭐 이런 얘기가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아. 근데 이다연 선수도 이다연 선수인데 최혜진 선수도 오늘 정말 잘했어요.
예, 맞아요. 최혜진 선수 잘했죠.
네, 올 시즌 최고 성적이죠?
맞습니다. 예, 올 시즌 최고 성적입니다. 사실 최, 최혜진 선수도, 어, 작년, 그 삼 년 연속 대상 수상자예요. 그러니까 그 KLPGA 투어가 한 시즌을 다 마감을 하면 항상 연말에 시상식을 하는데, 최근 삼 년 동안 최혜진 선수가 연속으로 이제 대상을 받았거든요.
어. 네.
근데 사실 작년에도, 어, 시즌 내내 우승이 없었어요.
어. 네.
그러다가 맨 마지막 대회 때 우승을 차지를 하면서 이제 대상이 확정이 됐었는데, 올 시즌에도 사실은 시즌 초반에 샷이 좀 흔들리고 그래서 이제 사실 좀 부진했었거든요.
네. 음.
기대하는 사람의 기대하는 수치는 이만큼이면 최혜진 선수가 우승을 못하면 사실 이 정도밖에 못 가는 거거든요.
그쵸. 그죠, 그죠.
뭐 그렇잖아요. 뭐 공부 잘하는 학생한테 <laughs> 일 등 해라 그러는데 사실 뭐 사 등, 오 등 해도 잘하는 거지만 일 등을 못하면 사실 기대에 못 미친다고 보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어, 최혜진 선수도 그런 부분들이 좀 많았었는데, 이번 대회에서 당당히 또 준우승을 차지를 하면서 올 시즌 최고 성적을, 그 전까지 삼, 삼 위를 했던 게 최고 성적이었었는데, 어, 이번 대회에서 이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또 한번 또 최혜진 선수가 어, 하반기 또 어느 대회에서 사실 우승을 해도 이상할 게 없는 선수인데, 어, 어떤 하나의 또 계기를 마련을 하지 않았나.
음. 네. 네.
사실 어제도 퍼팅감이 어마어마하게 좋았어요.
음.
치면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좋았었는데, 오늘 사실 타수를 좀 기대만큼 못 줄였기 때문에 좀, 어, 경쟁에서 특히 뒤처졌습니다.
맞아요.
사실은 구 번 홀에서 보기를 범한 다음에 십 번 홀에서 바로 이다연 선수가 이글을 해버리는 바람에 세 타가 그냥 한꺼번에 벌어지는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에서 좀 승부가 갈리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음. 네.
또 삼 위를 차지한 김지현 선수도 안 볼 수가 없는데 특히 본인이 스폰서가 주최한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남겨서 더 뜻깊었을 것 같아요.
그 김지현 선수 이 모자 위에 이제 한화큐셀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 한화큐셀이 한화 그 그룹 계열의 어, 에너지 관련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이 회사가 주최하는 대회, 그러니까 그 김지현 선수의 메인 스폰서가 한화큐셀인데 이번 대회 한화클래식을 주최한 또 주최사가 한화큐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김지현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국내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 한화큐셀 선수 중에서는 사실상 김지현 선수가 맏언니거든요.
그렇죠.
네, 베테랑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좀 체면을 좀 살려줄 필요가 있었는데 김지현 선수가 사실 막판까지 이 우승 경쟁을 펼쳐가면서 사실 스폰서 체면을 좀 세워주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끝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경쟁에서 이탈하지 않고 어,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한 끝에 삼 위를 좀 차지를 했습니다.
어, 맞아요. 음. 아. 음.
어, 사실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골프 선수들이 자기를 스폰서하고 있는 기업에서 주최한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게 어떻게 보면 재계약 문제도 <laughs> 걸려있고 여러 여러 일이 걸려있는데 이런 대회에서 우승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많은 부분. 그렇죠.
사실 그 박민지 선수 아시잖아요.
네.
올 시즌 육 승을 거두고 있는데 박민지 선수 스폰서가 그 엔에이치투자증권인데 올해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주최한 엔에이치투자증권 그 챔피언십에서 또 박민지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죠.
어. 네. 네.
그래서 또 스폰서의 체면을 아주 여지없이 <laughs> 드높여 <laughs> 살려줬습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프로골퍼들한테 메인 스폰서가 주최하는 대회에서 우승을 한다는 것, 난 좋은 성적을 거둔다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 일인데, 아, 이번 대회에서 김지현 선수가 스폰서의 체면을 제대로 살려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온- 또 오늘 경기 보다 보니까 루키 홍지원 선수 활약도 정말 대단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홍지원 선수 잠깐 소개해 주세요.
어, 홍지원 선수는 올해 이제 데뷔한 신인 선수입니다. 사실은 제가 이번 대회 기간에 홍지원 선수를 인터뷰를 했어요. 뭐 특별하게 인터뷰를 한 이유가 뭐였었냐면은, 어, 이 대회 직전 대회였죠. 어, 국민쉼터 그 하이원 리조트 오픈에서 홍지원 선수가 팔 위를 했습니다.
네.
공동 팔 위를 했는데 이 성적이 올 시즌 첫 톱텐 성적이기도 하고요. 또 홍지원 선수가 올 시즌에 거둔 정규 투어 최고 성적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좀 물어볼 겸 또 이제, 어, 이 라운드에서 또 오 언더파를 치면서 선두권으로 나섰기 때문에 잠깐 인터뷰를 했었는데, 어, 결국에 이 선수가 오, 오늘 또 다시 자기의 최고 성적을 또 갈아치웠죠.
음. 네.
사 위를 차지하면서 삼 위였었죠.
음.
공동 삼 위를 차지하면서, 어, 자신의 또 커리어 하이 성적을 올렸습니다.
네. 네.
어, 어제 사실 그 홍지원 선수 만났을 때, 이 라운드 끝나고 만났을 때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은, 어, 기본적으로 이 홍지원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이런 부분들은 얼마든지 이제 우승을, 왜냐하면 이 선수도 뭐 국가대표 상비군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아마추어 대회 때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거뒀던 선수고, 그리고 또, 어, 그 스폰서사도 나름대로 요진건설이란 또 탄탄한 스폰서사를 가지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홍지원 선수가 잘할 수 있는 환경은 다 돼 있었어요.
네. 음. 음.
근데 사실은 이제 그 정규 투어에 처음 올라온 선수들이 적응에 좀 문제를 겪는데 홍지원 선수도 어 뭐 적응에 좀 문제를 겪었지만 어 선수 자신은 뭐 이렇게 지금까지 뭐 탑텐 한 번도 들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 그렇게 잘못된 것 같지는 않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선배 언니들하고 열심히 치면서 배우기도 많이 배웠었고, 어 그렇게 배우는 과정이 저한테 상당히 도움이 됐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지난 대회 때 톱텐에 하면서 이제 상당히 좀 좋은 계기를 마련을 했었는데 이번 대회 때 또 더 다섯 계단이나 올라와가지고 삼 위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이제 발전하는 또 선수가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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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이제 홍지원 선수의 또 특이할 점은 골프 선수인데 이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있다는 거예요.
네, 저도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 올 시즌에 이제 개막하기 전에 어, 그 부분도 좀 화제가 됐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인터뷰할 때 물어봤어요. 요, 요즘도 김연아 선수 인터뷰를 좀 보냐, 아니, 영상을 보냐 그랬더니 어, 요즘도 틈날 때마다 본다.
네. 네.
근데 이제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이천십삼 년 세계선수권 때 김연아 선수가 연기했던 어, 레미제라블이라는 프로그램하고 또 이천십사 년 그 소치 동계올림픽 때 김연아 선수가 연기했던 마지막 프로그램이었죠.
네.
아이, 아디오스 노니노라는 프로그램을 좋아한다.
아, 네네.
그래서 항상 영상을 볼 때마다 눈물을 흘리고 감동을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어, 굳이 뭐 그렇게 특히 이제 김연아 선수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냐 그랬더니 이제 김연아 선수가 멘탈이 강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어, 본인은 이제 멘탈이 좀 약한데 어, 김연아 선수를 보면서 이제 멘탈을 좀 강하게 키우고 싶고, 그래서 이제 김연아 선수를 좀 롤모델로 삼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엄청 강하죠. 음.
그래서 어, 홍지원 선수가 사실 이제 최근에 이렇게 이 주 연속 그 톱텐을 하면서 멘탈이 좀 강해지지 않았을까 <laughs> 이렇게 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대회 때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올 시즌 세 번째 메이저 대회인 한화클래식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간단히 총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대회는 뭐 이다연 선수가 워낙 십구 언더파라는 뭐 압도적인 스코어로, 어, 우승을 차지했고 또 메이저 이 승입니다. 그리고 또 통산으로는 여섯 번째 우승이고 올 시즌에는 또 첫 우승입니다.
네.
또 일 년 팔 개월 만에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뜻깊은 우승이 아니었나. 그리고 또 뭐 최혜진 선수도 올 시즌 최고 성적이죠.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어, 앞으로 어떤 대회에서 최혜진 선수가 우승을 차지해도 이상할 것이 없고, 어, 이번 대회를 또 계기로 최혜진 선수가 많은 자신감을 얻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또 공동 삼 위를 차지한 홍지원 선수, 예, 앞으로 신인상 경쟁에서 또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공동 삼 위를 차지한 김지연 선수, 예, 스폰서 주최 대회, 그것도 또 총상금 십사억이 걸린 아주 메이저 대회, 국내 최대 규모의 메이저 대회인데요.
네.
이 대회에서, 어, 우승, 그 우승은 차지하지 못했지만 어쨌든 공동 삼 위라는 또 스폰서의 체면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성적을 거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신인상 경쟁에서 또 한창 잘 나가고 있는 또 송가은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또 공동 오 위라는, 어, 자신의 또 그 송가은 선수가 올 시즌에 오 위를 이전에 두 번을 했는데 또 오 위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어, 오 위 전문 <laughs> 선수가 아닌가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신상 포인트 경쟁에서 또 한 발 앞서가게 됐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번 대회 또 좀 볼 선수가 지한솔 선수입니다. 지한솔 선수가 이원 체리티 오픈 우승자인데요.
네.
마지막 날 또 다섯 타를 줄이면서 또 상당히 많이 줄였기 때문에, 어, 앞으로 또 시즌 이 승을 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았나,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사실 좀 안타까운 거는 그 이 년 전에 이천십구 년 이 대회 때 우승을 차지했던 디펜딩 챔피언, 어, 임희정 선수가, 어, 우승을 놓쳤어요. 사실은 뭐 오래전부터, 어, 이 대회 우승을 위해서 좀, 음, 컨디션을 좀 요 대회에 맞춰놓고 있다, 이렇게 또 밝히기도 했었는데, 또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리자면 임희정 선수가 사실은 작년까지만 해도 김지현 선수와 같은 한화큐셀 소속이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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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근데 이제 지난 시즌을 마지막으로, 지난 시즌 사실 우승이 없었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지난 시즌을 마지막으로 한국토지신탁으로 이제 그 메인 스폰서가 변경이 됐는데, 그러면서 사실 뭐 임희정 선수 입장에서는 전 메인 스폰서가 주최하는 대회에서 우승을 좀 차지해가지고 본때를 한번 보여주겠다, <laughs> 뭐 이런 결심을 좀 했을 수도 있는데, 예, 이번 대회에서는 어쨌든 공동 팔 위, 팔 위도 나쁜 성적 아닙니다.
아. 네. 네. 그쵸, 그쵸.
예, 좋은 성적인데 어쨌든 이런 성적을 거둬서, 아, 조금 이제 타이틀 방어에는 좀 실패를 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지난 대회 때 사실 부상으로 좀 기권을 했던 장하나 선수가 이번 대회는 또 다시 한 공동 팔 위에 오르면서, 어, 톱텐에 올라갔습니다.
네. 음.
안타까운 이야기를 좀 하자면 이가영 선수가 좀 안타까워요. 이가영 선수가 사실 뭐 올 시즌에 계속 그 매 대회 때마다 우승 경쟁, 우승권, 뭐 상위권 이렇게 올라가 있었는데 이번 대회 때도 사실 중간에 공동 선두에 나서기도 했어요.
아, 네. 음.
근데, 어, 삼 라운드 접어들면서 또 타수를 좀 잃어버리면서, 그러니까 항상 삼 라운드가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이 라운드까지 잘 하다가 삼 라운드 때 추격자들이 계속 이제 추격을 해오고 타수가 줄어들고 하면은 그 심리적으로 좀 압박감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이번 대회도, 어, 공동 십이 위로 이제 마치게 됐는데, 어, 본인 말로는 뭐 주변에서 야, 얼굴이 너무 착하게 생겨서, 어?
네.
승부근성이 없다. 뭐 너는 걷는 걸음걸이부터 좀 고쳐야지 좀 우승을 하지 않겠냐. 뭐 좀 독해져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고 그래요. 근데 사실 본인도 이제 인터뷰 때는 아, 저처럼 생긴 사람도 우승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네.
<laughs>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아, 우승, 첫, 아직 우승이 없어요.
음.
그래서 첫 우승까지는 조금 이제 갈 길이 좀 있어 보이는데 어쨌든 이가영 선수도 좀 분발하셔서 앞으로는 삼, 사 라운드 때 좀 잘 하셔가지고, 어, 또 첫 우승을 꼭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뭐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지만 <laughs> 이 정도 선에서 예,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많지만. <laughs> 네.